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사월 이십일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이백칠십사 장, 이백칠십사 장 통합찬송가 삼백삼십이 장입니다. 이백칠십사 장 통합찬송가 삼백삼십이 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주신 말씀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 강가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임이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오늘도 어, 새벽을 깨우며 말씀과 기도로 어, 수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생명의 젖줄로 생각하고 섬겼던 나일강을 하나님께서 피로 변하게 함으로 생명을 주는 것은 나일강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생명의 젖줄이라 여겨지는 나일강이 죽음의 강으로 변화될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그들의 마술사들이 보여주는 마술로 인하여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을 온 애굽 땅에 내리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을 보내 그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 만일 내가 보내기를 거절하면 개구리로 애굽 온 땅을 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개구리로 애굽 온 땅을 치실 것이라는 말씀은 단순히 개구리들이 생기는 정도가 아니라 애굽 온 땅을 개구리로 덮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 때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애굽 땅을 덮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개구리 재앙을 애굽에 내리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애굽에 대한 첫 번째 재앙은 애굽의 젖줄인 나일강물을 피로 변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젖줄이라 할 수 있는 나일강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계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 재앙은 다산과 풍요로 상징되는 개구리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당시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의 수호신 크눔의 아내 헤케트 여신을 섬겼는데 이 헤케트의 얼굴이 왕성한 번식력으로 알을 많이 낳는 개구리 형상이어서 다산과 풍요의 여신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애굽 사람들에게 너희가 그토록 숭배하는 풍요의 상징 개구리를 내 궁과 침실과 침상과 집과 화롯과 떡반죽 그릇에, 즉 온 땅에 뒤덮이게 해주마 선언하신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의 신이 자신들에게 다산과 풍요를 허락한다고 생각하고 섬겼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개구리가 자신들을 곤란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애굽의 요술사들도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이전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처럼 개구리 재앙을 무시만 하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술사들의 요술로 개구리가 나일강이나 물들에서 나오는 것은 하였지만 문제는 그 개구리들이 온 애굽 땅을 덮음으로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형식은 비슷합니다. 그런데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라 더 문제를 확산시킨 것입니다. 애굽의 요술사들은 개구리가 물에서 나오긴 하였지만 다시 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모세와 아론의 이적과 동일한 것 같은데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고 더욱 악화시켰던 것입니다. 참 이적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거나 문제를 해결한 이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고 바로가 개구리를 없애주면 너희의 요구를 들어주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바로의 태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를 모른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수 없다고 철저히 무시하였습니다. 그런데 개구리가 애굽 온 땅을 뒤덮게 되자 놀라워하며 이제는 개구리 문제를 해결해 주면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인류는 이와 같이 자와 도, 자아도취에 빠져 바벨탑을 쌓으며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습니다. 창조주를 알고 우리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을 지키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에게서 개구리를 없애달라는 요청을 받은 모세는 언제 없애주기를 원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모세의 질문에 바로는 바로 내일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요청대로 다음 날에 개구리들이 애굽 전역에서 물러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정확히 다음 날 개구리들이 곳곳에서 나와 나일강으로 돌아가거나 죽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개구리 제거 시점을 특정하게 한 것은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이 행하셨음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개구리 떼의 이동이 자연적 현상이나 우연이라고 하는 주장을 원천 봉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사사 기드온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지 못하는 기드온에게 기드온이 요구하는 대로 하나님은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기도 하시고 양털만 제외하고 주위에만 모두 이슬에 젖게 하시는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치 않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행하시는 모든 역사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는 열쇠는 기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의 은혜를 베푸셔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셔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것이 우연하게 일어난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하였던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모든 삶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바로의 요청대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개구리들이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 죽게 되었습니다.
사람들 죽은 개구리들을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는 정도로 상황이 나아지자 바로는 그의 마음을 다시 완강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락한 인간의 특징입니다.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언제 그리느냐는 듯이 옛 생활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저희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문제를 해결되었을 때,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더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과 문제 해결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바로는 개구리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인정하며 이 문제를 해결해 주면 이 백성을 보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게 하겠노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줄 때 모세는 다시 마음을 완강하게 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에게서 돌아섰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너무도 부끄럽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옛 생활로 다시 돌아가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진 역사를 체험하며 세상 가운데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과 함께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드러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부름받은 자로서 세상의 선한 영향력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 앞에 맡기며 나아갑니다. 바라옵나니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에 연약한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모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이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하는 자 없도록 주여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또한 물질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는 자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모든 형편 가운데 함께 주시고 이 어려운 시기도 잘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장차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풍성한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흩어져 있는 모든 가족도 눈동자와 같이 선교사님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 날마다 들려오는 소식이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함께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기, 모이기가 힘든 시기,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될 때 앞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최선을 다하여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하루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우리 오늘 함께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오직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겠노라고, 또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